씨, 오늘 우리 영상님 감독님께서 세상에 날씨 뜨겁다고 거지 새끼 더워 죽지 말라고 선풍기 선물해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세상에 더위 먹지 말라고 나 선풍기도 이렇게 타다 주시고.
고생하고 그래서 그런데, 아유, 사장님 고맙습니다.
아이고,
아이고.
네. 어우, 아주 좋아 좋아. <laughs> 아이고 시원해라. 아이고 시원해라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그거 하시면 안 돼. 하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네. 목포의 눈물은 내가 저기 나발을 불어드릴게, 오빠. 이거 좀 정리해놓고. 이야, 어쩌면 이렇게 섹시한 선풍기가 있다냐. 차가 있어 보인다, 이거 타니까. 벌써 나는 에어컨 다른 거야. 영숙이, 영먹고가 어디 가는 거야? 틀림없이 며느리가 역할을 안 준 거야. 이씨. 독한 며느리 같은 놈. <laughs> 네, 어서 오세요, 오빠. 두 개 5,000원, 오빠. 한 개 3,000원. 한 개 3,000원. 감사합니다. 셀프 오빠.
연사신 오빠, 연 맛있죠? 술 한잔 역시 최고야. 소주, 맥주, 막걸리 동동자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언니는 어쩜 이렇게 상추를 갖다 섹시하게 멋있게 산다는 것. 자, 한곡도 시장에 어울리는 노래를 한번 더 올려드립니다. 뭔 노래 한번 드릴까? 자, 찔레꽃 한번 해. 아니, 오늘따라 이 세상 남정네끼리 술만 먹냐, 특히 여자는 없고야. 불쌍해 죽겠네 아주 그냥. 짠, 자자자자자. 술은 조금 마시면 쥐약, 몽땅 마시면 보약. 그래야 매상이 오르는 거야. 문화와 예술을 하시는 언니 박수 잘 쳐주고, 다른 사람은 시끄럽다 가라 그러는데 이 언니는 박수 쳐주고 연사주고 얼마나 좋아. 난 이런 분을 존경이 싫어해. <laughs> 오늘 가져나온 고사리도 많이 파시고 쑥갓도 다 팔고 양배추도 다 팔고 고사리도 다 팔고 호박도 다 팔고 브로콜리도 다 팔고 시금치도 다 팔고 만수무강하세요. <laughs> 얼마나 아름다워. 자, 오늘 가져 나온 물건 다 장사 잘하시고 대박들 나세요.